자, DBMS는 사실은 역사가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DBMS가 실제로 DBMS라는 말로 태어난 것은 1970년도, 70년대 초반입니다. 물론 이제 1970년대 이전에도 데이터를 사실은 관리하는 전산 시스템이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됐었는데요. 사실은 70년대 이전에는 대부분의 환경에서는 파일 시스템을 통해서 데이터를 다루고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해 왔습니다. 하지만 1970년대가 오면 이제 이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라는 것들이 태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 여러 가지 유형의 이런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 현재까지 이렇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 맨 먼저 활용되었던 것이 계층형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입니다. HDB라고도 합니다. Hierarchy라는 용어가 H가 이제 hierarchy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트워크형 DB, NDB라고 합니다. 그렇죠? 네트워크의 N자를 딴 것이죠. 그 다음에 RDB, RDB의 R은 Relational이라는 뜻입니다. 관계형 DB를 일컫는 얘기죠. 이 관계형 DB가 사실 1980년도 후반에 상용화돼서 많은 곳에서 이제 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관계형 DB가, 즉 계층형 DB나 네트워크형 DB는 지금 현재 활용되고 있는 것은 거의 찾기가 힘듭니다. 즉 거의 사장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관계형 DB만이 현재까지도 계속적으로 발전을 하고 있고요. 향후에는 이 향후에 나타나는 객체형 DB, OODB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객체 관계형 DB. 이 객체 관계형은 O는 Object Oriented DB입니다. 데이터베이스죠. 근데 ORDB는 Object Oriented Relational Data, 즉 객체 관계형의 장점과 관계형 DB의 장점을 묶어놓은 그런 형태의 DB를 ORDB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관계형 DB는 계속적으로 이렇게 사장되지 않고 지속적으로 지금 오고 있습니다. 자, 2000년대가 들면서 NoSQL DB라는 것도 컨셉이 나옵니다. 물론 지금 현재 이 NoSQL DB는 꽤 많은 곳에서 다양한 형태로 지금 활용되고 있고요. 자, 2010년도에 오면 NewSQL이라는 컨셉이 나옵니다. 이것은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이 데이터를 관리하기 위해서 등장했던 게 이제 파일 시스템인데요. 이 파일 시스템은 아까 앞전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각각의 응용 프로그램에서 응용 프로그램에 개별적으로 이 파일 시스템들을 정의해서 이 응용 시스템별로 이 파일 시스템을 만들어서 이게 이제 데이터를 관리하던 그러한 이제 대부분의 것들이 그래서 응용 시스템과 파일 간의 관계가 1대1 관계를 가지고 있는 그런 형태가 대부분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초기적인 형태의 어떤 데이터를 관리하는 형태가 되겠는데요. 이런 형태의 데이터 관리에서 나타날 수 있는 것들이 사실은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게 데이터의 일관성, 그 다음에 중복성, 그 다음에 종속성, 그 다음에 동시성, 이러한 형태에 있어서의 문제점들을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나온 게 이제 데이터베이스라는 컨셉이 나옵니다. 맨 처음에 등장했던 데이터베이스의 형태가 이제 계층형 DB, Hierarchical Database, HDB라고 합니다. 이것은 지금 이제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데이터를 segment라는 단위로 나누어서 관리를 합니다. 이 segment 간에가 이제 계층이, 즉 트리 형태의 계층을 가지고 관리하는 그러한 방식이 되겠습니다. Segment 간에는 물리적으로 DBMS가 생성해서 segment 간의 관계는 물리적으로 물리적 포인터를 DBMS가 생성해서 관리를 하고, 이 특징적인 것이 상위에 있는 노드와 하위에 있는 노드 간의 관계가 1대 m입니다. 즉 반대로 얘기하면 하위 노드는 부모 노드를, 상위 노드를 한 개만 가지는 그러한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이제 이러한 형태로 관리되는 게 IBM에서 만든 IMSDB다. IMSDB가 아주 대표적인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최근까지도 사실은 많이 사용이 됐었습니다. 60년대 이제 태어나서 90년대 후반까지도 활용이 됐던 그러한 데이터베이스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등장했던 것이 네트워크형 DB입니다. 네트워크 데이터베이스. 이건 이제 계층형 DB의 단점을 보완한 겁니다. 즉, 아까 계층형 DB의 단점이라고 하면 하위 노드가 자기의 상위 노드를 하나만 가질 수 있는 게 가장 큰 단점이었는데요. 이것은 그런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 개의 자식 노드 한 개가 여러 개의 부모 노드를 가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60년대 중반에 태어나서 80년대까지 유행했었습니다. 최초로 IDS라는 DB가 있었고요. 대표적인 DB는 DMS 1100이라는 제품이 존재를 했습니다. 이 제품의 이 형태의 DB의 이제 단점이라고 보면 데이터의 구성이나 요구사항이 복잡해짐에 따라서 이 데이터의 구조가 거의 대부분이 다 MDM 구조를 가지는 굉장히 복잡한 그러한 이제 구조가 됨에 따라서 데이터베이스의 독립성이 굉장히 낮아지는 그러한 단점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태어나게 된 게 관계형 DB가 되겠습니다. 관계형 DB는 1970년에 E.F. 코드 박사가 관계형 데이터 모델링을 정의하게 됩니다. 이러이러한 논문을 통해서요. 그래서 첫 상용화된, 이게 이제 70년에 나온 이 논문에서는 이제 컨셉이 이제 발표가 된 것이고요. 79년도에 상업용 관계형 DBMS가 나오게 됩니다. 이때 이제 데이터를 행과 열로 이루어진 이제 테이블의 형태로 관리한 포인트는 가지고 있지 않지만 데이터로 테이블과 테이블 간의 관계를 연결하는 relation이라는 개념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관계형 DB에서는 이제 데이터를 저장하는 기본적인 단위를 테이블이라고 하는데요. 이 테이블은 레코드로 구성이 됐고요. 이 레코드는 필드로 구성이 됩니다. column으로 구성이 된다 이거죠. 자, 그건 뒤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RDBMS는 Oracle, DB2, IBM에서 나온 것이죠. MS SQL, MSI에서 나온 겁니다. Sybase, MySQL 등이 있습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지금 통용되고 있는 RDBMS는 상당히 많은 종류가 지금 현재까지도 많이 통용되고 있고요. 이 RDBMS에서 이제 데이터를 핸들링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language를 Structured Query Language, SQL이라고 하고요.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막강한 그러한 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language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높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는 데이터의 일관성을 굉장히 강하게 보장하고요. 현재까지 나온 데이터 관리 도구로서 가장 막강하고 그 다음에 가장 보장된 그러한 기술이 되겠습니다. 단점으로는 복합 어플리케이션 및 실시간 분석, 즉 왜 실시간 분석에 적합하지 않냐고 하면 이 RDBMS에 저장된 데이터는 한꺼번에 다량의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한다든지 아니면 집계를 한다든지 했을 때에 상당히 그 성능에 문제가 굉장히 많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시간 분석이라든지 이런 부분, 그 다음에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를 저장해야 되는 뭐 GIS나 아니면 이미지나 이런 것들을 설계도나 이런 것들을 저장하기 위해서는 제공되어지는 그러한 데이터 타입이라든지 형태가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이제 핸들링 하기는 상당히 이제 단점이 존재를 한다, 제약이 존재를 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온 게 객체형 DB입니다. Object Oriented Database. 데이터와 데이터의 처리를 같이 모아서 관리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 RDBMS는 데이터 그 자체만을 관리를 하지만 OODB에서는 데이터와 데이터를 처리하는 모듈을 또는 function을 또는 method라고도 합니다. 이런 것들을 같이 하나로 묶어서 관리를 하게 합니다. 그래서 객체는 객체와 객체 식별자, 그 다음에 속성, method, method가 아까 데이터를 처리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래스, 클래스 계층, 상속, 이러한 개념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게 이제 1980년대 초반에 이제 나왔고요. 지금도 이제 이 OODB는 일부 이제 활용이 되고 있고요. 이제 더 나가서는 이 OODB 자체로만 이제 활용되는 게 아니라 바로 뒤에 나오는 그러니까 Object Oriented의 장점과 RDBMS의 장점이 합쳐진 형태의 그러한 형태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객체관계형 DB입니다. 90년대 후반에 등장을 했고요. 객체형 DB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관계형 모델의 객체 지향 개념을 적용합니다. 사실은 위에서 본 이 관계형 DB의 오라클이나 MS SQL이나 이러한 그 기존의 어떤 RDBMS, 즉 관계형 데이터베이스가 사실 지금 현재는 이 Object Oriented에서 제공해주는 그러한 장점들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러한 형태로 또 변해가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밀하게 보면 지금 RDBMS로 구분을 해놨지만 오라클이나 사이베이스나 아니면 MS SQL이나 이런 것들이 다 이런 객체 지향적인 그런 요소들을 현재는 지원해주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최근에 등장하고 있는 그런 데이터베이스의 형태입니다. 가장 많이 통용되고 있는 데이터베이스, 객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이후에 나온 그런 DB가 NoSQL DB입니다. 이 NoSQL이라는 얘기는요, SQL이 아니다라는 게 아니고요, Not only SQL이라는 개념입니다. 이 이제 NoSQL DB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고성능, 즉 RDBMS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사실은 상당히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처리하는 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또 하나는 기본적으로 tabular 형태의 규격화, 즉 정형화된 그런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하기에는 RDBMS가 굉장히 탁월하지만 그것 이외의 형태, 즉 비정형 데이터라고 합니다. 이 비정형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태를 지원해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NoSQL DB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RDB와는 다르게 데이터의 구조를 사전에 확정하지 않습니다. 지금 no schema라고 합니다. 그래서 RDBMS 처리하기 힘들었던 비정형 데이터 처리에 굉장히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RDBMS가 속도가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사실은 RDBMS를 저장하고 있는 그러한 시스템은 상당히 고사양의 시스템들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이 NoSQL DB를 관리하는 시스템이 올라가는 그런 하드웨어 시스템들은 저비용 하드웨어를 활용해서 상당히 많은 시스템들을 분산 처리할 수 있도록 구성한 클러스터를 활용합니다. 그래서 기존 방식의 그런 저장 구조하고는 다르게 상당히 저비용의 하드웨어들을 여러 개를 활용을 해서 이것들을 클러스터로, 분산 클러스터로 묶어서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그러한 DBMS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DB들은 대부분이 다 SQL 사용하지 않고요. 오픈소스 환경을 대부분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이제 형태, 이 NoSQL DB에도 이제 몇 가지의 형태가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Key Value DB, 그 다음에 Column Family DB, Document DB, Graph DB 등이 이제 대표적인 DB의 유형이고요. 자, 이 이제 NoSQL DB의 단점이라고 보면요. 이게 이제 나온 컨셉이나 지금 활용되고 있는 게 지금 아주 민감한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는 곳에는 아직 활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데이터의 정합성이나 데이터 일관성 유지에 있어서는 사실 아직 크게 검증이 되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핵심 업무를 관리하거나 저장하는, 핵심 업무에 속해 있는 데이터를 관리하거나 저장하는 데서는 아직 활용되고 있지는 않고요. 스키마가 확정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데이터 값 자체의 문제 발생에 대해서는 문제 소지가 아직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오픈소스 기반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기존 RDBMS 제품에 비해서 기술 지원이 상당히 쉽지는 않습니다. 자체적으로 인력을 보유해야 되는데 그러한 그 인력 보유도 그렇게 녹록한 것은 아니고요. 물론 이제 이게 이제 점층 이제 사용자 층도 굉장히 확대되고 있고요. 상당히 여러 가지 형태에서 여러 가지 사용처에서 지금 활용되고 있고 그 활용처도 상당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빠른 시간 내에 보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나온 컨셉이 NewSQL입니다. 이게 이제 NewSQL은 이제 NoSQL DB가 사실은 이제 RDBMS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장점들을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그 RDBMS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NoSQL과 같이 접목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제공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NewSQL DB입니다. 그래서 1973년도 최초의 그 RDBMS를 구현한 그 Ingres를 개발했던 분이 이 NewSQL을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 RDBMS 기능에 기존에 갖고 있던 한계점을 극복하는 기능이 추가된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즉, 데이터를 메모리에 저장하고요. 기존의 buffer pool, buffer pool이라는 것은 우리가 데이터를 그 디스크에 저장하기 때문에 디스크에 저장된 데이터 중에 일부 사용자가 사용을 하기 위해서 필요로 되어지는 그런 데이터를 메모리로 올리는 저장 공간을 저희가 buffer pool이라고 하는데요. 데이터를 메모리에 저장하고 기존의 buffer pool이라는 중간 단계를 제거해 버린 겁니다. 그래서 높은 처리량과 고가용성을 가지게 하는 그러한 이제 장점이 있고요. 이렇게 됨으로써 이제 RDBMS가 가지고 있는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실시간 분석까지도 가능하게 된, 물론 이제 사실은 이제 그 in-memory 기술을 활용하기 위해서 사실은 이제 메모리를 많이 사용해야 되는 그러한 또 단점도 존재를 합니다만, 이것들도 이제 아직 많이 이렇게 검증된 기술이라고 보기는 아직은 어렵고요. 이게 이제 검증이 되기까지는 앞으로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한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